대리마한테 왜 십구를 추천하시나요? 능력이 간단하고 이해하기도 쉬워가지고요. 대리마한테 닥터 해보라고 해도 이거 전기 공격력도 없는데 왜 쓰는지 잘 모르겠고 막 잘 쓰지를 못해요. 근데 십구는 딱 직관적이거든. 삼 단계 되면은 한 방으로 다 사람을 죽일 수 있다. 직관적이니까. 음, 그게 괜찮습니다. 그리고 십구는 기본적으로 심장 범위가 십육 미터, 다른 애의 절반이라 가지고 이렇게 조용, 조심조심 플레이하는 것도 되게 괜찮고요. 자, 이렇게 세팅을 했잖아요. 자,
사실 식구 가면 벗으면 꽃미남 살구잖아.
레바님 감사합니다. 흐리님 살아살아. 그리고 애드온으로 다양한 각색 다 해볼 수 있음. 그것도 맞아요. 십구는 컨셉이 다양해서 중구처럼 하나 컨셉이 아니라 여러가지예요.
살구님 볼 때마다 심장이 뛰는데 이거 사랑일까요?
아닙니다. 호랑이님 저는 감사합니다. 자, 시작해볼게요. 자, 이거 덫을 어디다 깔아야 되는지 고민이 많잖아요. 덫을 많이 까는 게 아닙니다. 자, 덫은요, 상대를 만났을 때 까고요. 이런데 많이 지나다니는 길목, 여기 막 여기저기 많이 지나다니는 길목이죠. 요런 데만 까고 생존자를 잡으러 갑니다. 자, 두 개 깠죠. 됐습니다. 이제 세 개만 까죠. 여기 가운데 되게 중요한 지점이니까 이렇게 발전기 이런 데 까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나다니는 지점에다 까는 거예요. 그리고 잡으러 갑니다. 여기 있죠? 여기도 지금 뛰는 적 있네요. 그러면은 열로 도망올 확률이 있으니까 일로 가서 지금 보였죠? 지금 여기 medikit 보이죠? 아, 집착자부터? 이거는 별로예요. 얘는 그겁니다. 얘는 직처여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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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잘 까긴 했는데. 이렇게 해서 한 대. 자, 그리고 요런데
해그는 볼 때마다 김장철에 배추잎만 양념 안 바른 김치 같아.
한 대 때리고 깔고 가는 겁니다. 여기 여기 깔고 가야 돼요. 이런 데는, 이런 구간에는. 자, 추격하면서 추격하면서 계속 깔아요. 하면서 뛰어내렸지 이거. 작살 내고 아이언힐이네요. 기억해 놓습니다. 심장. 아, 여기 깔아놨었는데 아니구나. 자, 처음 생존자를 잡는 게 중요해요. 여기 판자가 있죠. 판자가 있을 건데 그냥 덫만 그리고 빠져나가요. 덫 그리는 게 부수는 것보다 빠릅니다.
덫 그리고 빨리 얘가 갈 곳으로 갑니다. 잡았죠, 이러면은. 자, 여기다 걸어놓고 이제부터 게임 시작이에요. 자, 이제부터 게임 시작이에요. 거미라고, 나는 거미라고 생각하세요. 가운데가, 여기가 거미줄의 가운데입니다. 가운데고요. 여기를 중심으로 거미줄을 치는 거예요. 해그는 거미예요, 거미. 나는 거미라고 생각하세요. 여기다 깔고. 자, 얘가 도망갈, 얘가 살아났다고 생각해봐. 살아났다고 생각해봐. 살아났을 때 도망갈 곳에다가 다 깝니다. 자, 이거 한 대만 깔아, 한 대만 때려도 돼요. 밸런스 드네요, 이 친구는. 이거 박살 내고. 자, 거미라고 생각하세요. 다시 깝니다. 저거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자, 저는 거미기 때문에 이런 거는 공격해도 괜찮, 괜찮겠죠? 됐어. 죽었죠. 물론 얘가 지금 내가 덫을 안, 안 깔아놓은 곳에다가 안 깔아, 안 깔아놓은 곳으로 도망갔지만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지형이었어요. 그래서 바로 사망을 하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죽입니다. 얘 자체 모자이크 됐네. 한 대. 게임을 요렇게 합니다. 그럼 밸런스 돼요. 자, 천천히 따라갑니다. 자, 저기 깔아놨었죠. 아까 깔아놨었죠. 가면 죽는 거야. 요렇게 죽입니다. 절대 못 살죠, 이거는. 자, 그리고 다시 까는 겁니다. 이런 인성 좀 비스무리한 구간에서는 해그는 되게 약해요. 이 속도, 이속이 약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뺑뺑이를 도는 것보다도 이런 식으로 덫을 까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아까 여기 덫을 안 깔았으면은 시간 되게 많이 걸렸을 겁니다. 다시 걸고. 그리고 이 친구는 지금 즉시일이라, 즉시일일 수 있다는 생각을 계속해요. 그리고 항상 말했죠. 거미줄이라고요. 예, 지금 이 층인데 일 층으로 깔아야 돼. 한 대, 두 대, 즉시 썼죠. 저, 저런 거 보지 않습니다. 즉시일 줄 알고 얘를 잡은 거예요. 누구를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자, 걸고 다시 나는 거미다.
자, 나는 거미다. 내가 어디로 도망갈까 생각을 해. 자, 일로 도망갈 수도 있고요. 반대쪽으로. 아, 여기, 여기는 좋고요. 여기, 이런 데 좋고요. 자, 얘가 어디로 도망갈까? 여기로 도망갈 수도 있죠. 반대로 여기로 구하러 올 수도 있고요. 얘가 이쪽으로 도망갈 수도 있어요. 그쵸? 이쪽으로 도망갈 수도 있어요. 얘가 여기로 도망갈 수도 있어요. 여기로 도망갈 수 있죠. 됐습니다. 열 개 다 깔았죠? 이제 발전기 견제 가는 겁니다. 발전기 견제 가되 이 텔레포트 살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견제를 가요. 좋았고요. 얘가 도망갈 수 있는 경로지만 반대로 구하러도 올 수 있는 경로다. 게임 터졌습니다. 게임 끝났어요. 일단. 그럼 여기서 올킬이 끝났고요. 발전기 견제 가는 거 이제 의미 없습니다. 이제 개구멍을 가느냐 못 가느냐 요 싸움으로 바뀌었고요. 이런 거 박살내고. 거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가 살아났을 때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어디로 가든 덫이 다 깔려있잖아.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반대로 얘를 구하러 오려면은 어디로 가든 덫이 다 깔려있습니다. 끝났죠? 이거 내려갈걸? 어, 밸런스도 안 쓰려고, 아, 저쪽으로 가서 쓰려고 하네요. 요거는 우직하게 따라갑니다. 마지막 한 명 남았을 때는 이렇게 심리전 걸다가 놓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우직하게 따라갑니다. 우직하게 따라가요. 우직하게 따라가요. 그래서 밸런스드 이렇게 죽이고요. 이렇게 하면은 즉실이 있, 있다고 하더라도 손쉽게 올킬을 할 수가 있다. 깔끔하죠? 이게 경, 정말 강한 세팅입니다. 그리고 해그 게임의 시작은 한 명을 갈고리에 걸었을 때부터 시작이에요. 그 잡는 과정이 힘든 거지. 정말 인내의 시간을 거쳐서 잡잖아요. 봐봐요. 이거 다 깔려있잖아. 어디 가든 다 깔려있다니까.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면은 진짜 온맵을 컨트롤할 수 있어요. 근데 완전 온맵은 아니고 한 맵의 한 육십 퍼센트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디다가 둥지를 틀어야 될지 갈고리 거는 위치도 그래서 되게 중요하고. 잠깐만, 이거 이 층이었잖아. 생각해보니까 아까 치료하는데 여기였죠. 소... 어딜까? 이거 잘하면 나갈 수도 있겠는데?
어, 일 층 내려갔을 거예요. 찾았다. 일단 말려 죽는 건 확정이네요. 내가 개구멍을 봤으니까.
형, 형 너무 멋있어. 하앙, 살자구지. 미안 옆 동네 습관이 남아있어. 받는 소괄호.
아, 레레리님 감사합니다. 어디 있는 거야?
해그 덫은 앉아서 가면 안 터지나요?
여기 있다.
왜 어반이 해그 카운터 퍽이라는 거예요?
앉아서 가면 안 터져가지고 카운터 퍽이라는 거예요. 앉아서 가면 안 터집니다. 이거 wiggle 하는 거 보니까 칼찌 있을 수 있겠다. 근데 개구멍 주위에다가 다 깔아놔서 칼찌 없고요. 제제. 이거 보세요. 이거 거미줄처럼 이렇게 다 뿌려진 거 보세요. 저 가운데 생존자가 걸려있다고 생각해봐. 못 살아간다고. 그렇다고 그냥 안 구하고 발전기만 돌리자니 덫 다 깔아놓은 해그는 이제 견제를 간단 말이야. 발전기 견제. 요렇게 이지선다를 거는 거예요. 덫을 다 깔아놓고 이제 더 이상 더, 덫을 깔 데가 없을 때 발전기 견제를 가요. 발전기 견제도 이제 발전기 견제 가서 사람을 죽이겠다가 아니라 한 대만 때리게 하고 돼지퍽 묻히고 치료하게 해놓고 다시 돌아오고 요런, 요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 됩니다. 제제. 어, 해그 강의 영상 일 번 유튜브가 고마워요.
예즈 선다. 외모.
복적인 선언 그리고 세팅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즉실이 하나 있었죠. 즉실이 있어서 즉철 하나 들었고, 세팅은 녹슨 족쇄 이게 진짜 좋아요. 환영덫이 발동했을 때 생존자가 발동한 거를 몰라요. 원래 발동을 하면은 꽝 하면서 나타나면서 생존자 깜짝 놀라서 도망가는데, 이거는 발동한지 안 한지를 모르니까 그냥 발동시키고도 그냥 걸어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글로 이동을 해가지고 한테 때려주면 됩니다. 늪진 난초 목걸이 이것도, 이것도 좋고 이거 안 써도 되는데 저는 이걸 제일 좋아해요. 덫을 빨리빨리 그릴 수 있으니까 시간 낭비가 없거든. 자, 세팅은 이제 악독한 도살자. 어, 해그 아까 운영법을 보시면은 한 대만 때리고 더 이상 쫓지 않잖아요. 그냥 돼지퍽만 묻혀놓는 거예요. 돼지퍽을 묻히면은 치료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가 느려지니까 그냥 어, 한 대만 때릴게. 너 가서 그냥 치료하고 와. 그 치료하는 거 나한테 이득이야. 이렇게 하는 거고요. Monitor, Monitor. 얘는 모니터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덫은 생존자들이 모르는 곳에 까는 게 되게 중요해요. 모르는 곳에 깔으려면은 심장 소리가 적어야 되고, 어, 심장 소리가 적으면은 이제 모르는 덫을 몰래 깔 수도 있을 뿐더러 이제 발전기로 접근을 했을 때 심장 소리가 작으니까 반응 속도가 느립니다. 원래는 진작에 두근두근 되니까 빠르게 도망쳐야 되는데 바-, 가까이 올 때까지 모른다고요. 이제 한 방은 보험이고요. 루인은 필수입니다. 자, 이렇게 알아주시면 됩니다.